여러분, 현빈과 손예진이 결혼 발표를 했습니다. 잠시 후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기쁜 소식이네요. 현빈과 손예진이 삼월에 결혼식을 올립니다. 이 두 사람은 이천십팔 년 영화 협상을 통해서 서로에게 관심이 있었죠. 이천십구 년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 함께 출연하면서 연인이 되기 전부터 열애설이 불거졌습니다. 특히 사랑의 불시착 속 정혁과 세리가 너무 잘 어울려서 둘의 현실 연애를 바라는 팬들도 많았는데요. 그래서는 아니겠지만 둘의 현실 연애가 지금까지 쭉 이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팬들이 또 결혼하기를 바랬는데요. 십 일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이 늦은 밤에 알려졌습니다. 많은 언론에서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뻐하는 댓글도 많이 달려있네요. 시간 현빈 씨의 손편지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빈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나요? 여러모로 부족한 저를 아껴주시고 큰 관심과 사랑을 주셨던 팬분들에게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결정을 먼저 알려드리고 싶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짐작하는 분들도 계시겠지요. 네, 결혼이라는 중요한 결정을 하고 인생의 이막에 조심스레 발을 디뎌 보려 합니다. 항상 저를 웃게 해주는 그녀와 약속했습니다. 앞으로의 날들을 함께 걸어가기로. 작품 속에서 함께했던 정혁이와 세리가 함께 그 한 발짝을 내디뎌 보려 합니다. 지금까지 보내주셨던 따뜻하고 애정어린 시선으로 저희 둘의 첫 발걸음을 기쁘게 응원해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 만나서 인사 나눌 그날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손예진 배우가 결혼을 앞두고 쓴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쓰기 전에 어떤 식으로 제 마음을 표현할까 고민이 많았어요. 예쁘게 잘 얘기하고 싶었거든요. 너무 소중하고 중요한 이야기라서. 점점 제 남은 인생을 함께할 사람이 생겼어요. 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이 맞아요. <laughs> 그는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참 따뜻하고 든든한 사람이에요. 남녀가 만나 마음을 나누고 미래를 약속한다는 것은 뭔가 상상 밖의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우리는 자연스럽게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우리의 인연을 운명으로 만들어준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에 감사드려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미래를 축복해 주세요.
그리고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시는 팬 여러분, 여러분이 주시는 조건 없는 사랑에 저는 드릴 게 없어서 무한한 감사함만 안고 있어요. 더 성숙하고 멋진 배우이자 사람이고 싶은데 마음처럼 쉽지는 않네요. 언젠가는 내가 그리는 이상향의 나의 모습에 다가갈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또 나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은 사람이 될 거예요. 여러분도 하루하루 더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래요. 나의 사랑과 감사함을 가득 담아 여러분께 제 마음을 드려요. 손예진 글이었습니다. 현빈의 소속사 바스트에서도 십 일 늦은 밤 현빈과 손예진이 서울 모초에서 삼월에 결혼식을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라서 양가 부모와 지인들만을 초대해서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그래도 많은 취재진들이 촬영을 하기 때문에 공개되지 않을까, 어느 정도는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두 분의 결혼식을 축하드리면서 모두 모두 축하해 주세요. 댓글을 보니까요, 행복하세요 라고 남기는 분도 계시고요. 아이디 디피로 시작되는 분은요, 연예인 결혼 소식 중 제일 축하하고 싶은 커플, 영원히 행복하길 바래요 라고 눈웃음을 하면서 남겨주셨네요. 저도요, 축복합니다. 그리고 영원히 행복하세요. 다시 한번 현빈, 손예진 두 분 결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축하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 힘이 됩니다.